오늘도 믿음으로 새벽을 깨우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찬송가 549장, 찬송가 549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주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자, 함께 기도하실 때 목자, 목녀, 목부님들 오늘 있을 목장 모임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가정교회로 불러주신 이유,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일에 하나님의 그 큰 사역에 우리를 쓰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이를 위하여 세우신 목자, 목녀, 목부님들 늘 위로하여 주시고 영혼 구령의 열정이 식어지지 않게 하시고 동력이 약해지지 않도록 날마다 하나님 주시는 힘을 의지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오늘 있을 목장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 VIP들 계속 보내어 주시고, 특별히 우리가 행나무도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할 때 우리 가운데도 기쁨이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기도해 주십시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다음 세대의 믿음을 든든히 세우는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다음 세대들, 자녀들, 믿음의 후손들을 위해서 이 시간 함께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가정교회로 부르신 주님, 세우신 목자, 목녀, 목부님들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하늘의 상급으로 주님 갚아주시옵소서. 혹여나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으실지라도 우리 목자, 목녀, 목부님들 묵묵하게 주어진 일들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늘 위로해 주십시오. 힘 주십시오. 그 마음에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첫사랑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영혼을 향한 구령의 열정이 날마다 식어지지 않게 하셔서 매주 목장 모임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섬기러 오셨듯이 저들의 섬김과 희생을 통해서 영혼이 구원되어지고 영혼이 세워지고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교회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목장 모임을 통해서 또 하나님 더 깊어지게 하시고 목장 모임을 통해서 성경적인 교제와 성경적인 회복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시민교회를 사랑하시는 주님, 킹즈베이비에서부터 소망부에 이르기까지 시민교회 교육부서들, 다음 세대들을 기억하셔서 저들의 믿음을 든든히 세우시고 <coughs> 세상의 어떤 가치관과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성경의 기준, 믿음의 기준이 저들의 삶의 기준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호세아 2장 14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호세아 2장 14절에서 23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성경 구약 1258면쯤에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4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네가 나를 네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그날에는 내가 그들을 위하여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며 또 이 땅에서 활과 칼을 꺾어 전쟁을 없이 하고 그들로 평안히 눕게 하리라. 진실함으로 내게 장가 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또 이것들은 이스라엘에 응답하리라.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새벽에 호세아서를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호세아 당시 영적 불감증에 걸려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그 처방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여호와께 돌아가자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찢으시고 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낫게 하시며 그분이 싸매어 주실 때 빠르게 회복되는 은혜가 주어질 것이라는 거죠. 두 번째 처방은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는 것입니다. 이 두 번째 처방, 힘써 여호와를 알자. 사실 영적인 불감증에 걸린 이유도 하나님을 정확하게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성도님들, 호세아 당시에 종교 활동이 활발했습니다. 나라도 어느 정도 부강하였고 국력도 올랐습니다. 여호와에 대한 지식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어떤 분이신지 분명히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와를 알지 못해서 망했다라고 합니다. 호세아 4장 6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분명히 종교 활동은 활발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식이 없어 망한다고 합니다. 이 지식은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겠죠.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잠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요, 자기 백성들이 자신을 알아주기를 원한다는 거죠. 나를 좀 바라보았으면 좋겠다. 나를 좀 알아줘. 간절하게 사랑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단순히 종교 활동 정도, 이 정도 했으면, 이 정도 예배 드렸으면, 헌금도 하고 교회를 오래 다녀서 직분도 받고 이 정도 했으면 됐어. 그리고 나의 삶의 문제는 아무것도 없어. 내 삶은 형통해. 나는 지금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고 있어 라고 착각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한 우리들에게 지식이 없어 망하였다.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고 처방하고 있습니다. 성도님, 오늘 이 두 번째 처방으로 오늘 읽은 말씀을 좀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읽은 말씀에 나타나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어떤 분이시며 하나님의 마음이 어떻게 느껴지고 계십니까? 주님의 사랑이 느껴지고 계십니까? 14절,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즉 광야로 데리고 가시는데, 즉 고난의 길로 데리고 가시는데, 연단받는 장소, 시련의 장소로 데리고 가시는데 타일러서 데리고 가십니다. 이제 곧 괴로운 광야의 시간이 올 것입니다. 그런데요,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꼭 필요한 시간이죠. 회개의 시간이고 연단의 시간이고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러나 가기 싫은 장소이고 겪기 싫은 시간일 것입니다. 그런데 꼭 가야 하며 꼭 겪어야 하는 시간입니다. 마땅히 가야 할 길을 타일러서 데리고 가십니다. 어르고 달래시는 거죠. 성도님들, 하나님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기다려주시고 우리의 의지를 존중해 주시고 사랑하기 때문에 고통의 시간임을 알지만, 힘든 시간임을 알지만 타일러서 꼭 필요하기 때문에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장소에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15절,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주리니. 여러분, 광야에서 거친 들에서 포도원을 그리고 소망의 문을 주십니다. 성도님들, <coughs> 광야가 좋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목마르고 거칠고 위험한 광야, 사막, 어느 누가 그곳을 가고 싶겠습니까? 선뜻 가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회초리를 왜 드십니까? 요즘은요, 훈육이 거의 사라진 시대이지만 성도님들이나 저희들 때만 해도 선생님이나 부모님들로부터 맞는 회초리와 훈육은 무섭고 엄격하였습니다.
근데 요즘은 사실 회초리를 든다고 해도 아이들이 가끔씩 웃습니다. <laughs> 그것이 그다지 저희가 어릴 때보다 그렇게 엄격하게 드는 것이 아니고 가볍게 단순히 깨닫기 위해서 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깨닫는 것이 중요하죠. 그러다 보니 가끔씩 아이들이 혼을 내려고 해도 피식 웃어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전에는 진짜 회초리나 매는 체벌은 무서웠던 것 같습니다. 엄격했습니다. 잘못했을 때는 어김없이 회초리가 또한 벌을 받았습니다. 잘 알죠? 우리가 잘 되라고 때리시고 훈육하시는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훈육이 좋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회초리가 좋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때리는 사람이나 맞는 사람이라 다 기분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필요할 때는 꼭 필요한 것입니다. 영적으로 어두워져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 거친들은 반드시 필요한 단계였습니다. 그래서 가기 싫은 장소라고 달래서 데려가 주시고 거기서 회복시켜 주십니다. 포도원을 주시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시고, 20절 진실함으로 내게 장가들리니, 깨어진 부부의 관계, 깨어진 사랑의 관계를 그 장소에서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23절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라 하리라 하시니라. 호세아서의 중요한 단어 로암미, 로루하마, 암미, 루하마를 다시 회복시키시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의 관계를 회복시키시는 장소, 그 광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들 정말 느끼셔야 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회복시키시기 위하여 인도하시는 거친들의 장소, 광야의 장소, 광야의 시간, 거기서 온전히 회복하며 다시 사랑의 관계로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성도님들, 당분간 새벽에 호세아서를 묵상하실 때 이 주님의 사랑에 깊이 있게 잠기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미 멸망받아도 몇 번은 멸망받았어야 될 우리를 끝까지 참아주시고, 이미 포기해도 몇 번을 포기해야 될 저와 여러분들을 끝까지 인내해 주시고 회복시키시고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깊이 있게 깨닫고 묵상하는 이 새벽 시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루를 시작할 때 우리를 주님과의 사랑의 관계, 이 새벽 제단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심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너무나 바쁘고 분주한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점점 이 기도의 시간이 놓쳐지고 있지만, 그러나 주님, 내 기도하는 이 시간, 그때가 가장 귀하다. 주님과의 만나는 이 첫 시간을 가장 귀하게, 가장 소중하게 생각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생명 다하는 날까지 이 새벽 제단을 포기하지 않도록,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기도했던 이 새벽 제단을 포기하지 않도록, 그래서 날마다 주님과의 사랑의 관계가 깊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백성 내가 긍휼히 여기겠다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 주님과의 사랑이 회복되어지는 이 시간 되어지기를 소망하며, 간혹 혹시 우리 성도님들 중에 고난의 터널을 겪고 있는 성도들, 광야의 시간을 겪고 있는 성도들이 있다면 그 길로 통해서 우리에게 포도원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소망의 문을 열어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인내하며 주님과의 사랑이 깊어지는 시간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기도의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하나님의 백성들 더디 응답지 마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십시오. 기도 응답의 기쁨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